자, 스승의 날을 맞이해서 우리는 열심히 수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관료제의 역기능까지 했었죠. 그죠? 근데 관료제의 역기능을 가리키는 몇 가지 사례들이 있습니다. 그게 그 66페이지 왼쪽에 나와 있죠. 먼저 레드 테이프 현상. 레드 테이프. 영국에서 관리들이 서류를 묶던 붉은색 끈. 그러니까 이게 서류라고 치면 여기를 이제 끈으로 묶는 거야. 그지? 근데 붉은색 끈으로 묶는 거지. 근데 형식과 절차만을 중시하다 보니까 서류를 복잡하게 갖추다 보니 서류만 많아지고 일 처리는 늦어진다. 왜냐면 서류를 만들면 내가 니네 그 얘기했잖아. 보고서. 그 체험학습 계획서 얘기했지. 그러니까 니네가 정식으로 공결 처리를 인정을 받으려면 추석부 상에서 공결로 인정을 받으려면 이걸 서류를 다 해와야 돼. 만약에 계획서만 쓰고 보고서를 안 낸다. 공결이 취소돼요. 결재를 받았지만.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그러니까 너네들이 진짜 학교를 안 나온 날짜는 정해져 있는데 공결 처리를 할 거냐, 무단결 처리를 할 거냐. 일 처리가 그만큼 늦어지잖아. 형식과 절차를 중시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게 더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오히려 속도는 늦어지는 거지. 일 처리 속도. 그걸 레드 테이프 현상이라고 합니다. 이해되죠? 그 다음에 또 피터의 원리입니다. 무슨 말이냐? 경력에 따라 조직 내 지위가 결정된다. 무슨 말이야? 연공서열이라고 했었지. 해가 지나면 어쨌든 승진할 수밖에 없고 어쨌든 돈을 많이 받게 돼 있어. 그러면 굳이 열심히 노력하지 않아도 승진할 수 있지. 일하지 않아도 회사에 붙어만 있으면 승진할 수 있잖아. 그죠? 결국에는 고위직에 있는 사람들은 무능력한 사람이다 라고 본 거야. 이걸 피터라는 사람이 얘기를 했지. 그래서 피터의 원리라고 해요. 또 하나 원칙은 파킨슨의 법칙입니다. 파킨슨의 법칙. 이 파킨슨이라는 사람이 얘기하는데 관료제는 스스로 확장하려는 경향이 있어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불필요한 인력이 늘어나서 오히려 효율성이 떨어진다. 예를 들면 선생님 오기 전에 칠판 정리를 이렇게 깔끔하게 해놔야 되죠. 누가 하는 일이죠? 주번이 합니다. 그러면 주번이 칠판 정리를 하는지 안 하는지 누가 감시를 해줘야 되겠지. 누가 감시해줘야 돼? 반장. 자, 그러면 반장이 반장 역할을 제대로 하는지 안 하는지 또 누가 감시해줘야 돼? 부반장. 부반장이 또 부반장 역할을 제대로 하는지 못하는지 감시해줘야 돼. 학습부장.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늘려갈 뿐 정작 이거를 지우는 사람은 한 명밖에 없어. 관리하는 사람만 늘어난다는 거예요. 행정조직의 속성이 관리하는 사람만 늘어나. 정작 현장에서 필요한 사람. 이번에 해경 구조대 인원 되게 부족하다라고 하죠.
관리자만 많아요. 아닌가요? 뉴스 같은 거 보면. 실제 정말 중요한 건 현장에서 구조하는 요원들 아닌가? 그 사람들이 한 1,000명만 있다고 쳐보자. 상시 인력으로. 전국에 퍼져 있는데 헬기로 이송시킨다고, 비행기로 이송시킨다고 쳐보자고. 그러면 더 많이, 더 빨리 조치할 수 있지 않았을까요? 그런 개념입니다. 근데 자꾸 불필요한 인력이 늘어나는 현상이 있다. 그래서 이걸 파킨슨이라는 사람이 밝혀내서 파킨슨 법칙이라고 해요. 이해되죠? 그럼 이제 오늘은 탈관료제 현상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탈관료. 말 그대로 관료제를 벗어난다라는 거예요. 탈관료제. 관료제에서 벗어나서 창의성과 자율성을 보장하는 새로운 조직 형태. 자, 관료제를 벗어나서 창의성과 자율성을 보장한다. 관료제는 어땠어? 창의성, 자율성이 아니라 규칙과 절차. 그죠? 규칙과 절차. 그 다음에 뭐 권한, 책임, 뭐 이런 걸 강조했잖아요. 주어진 것만 하는 거였는데 그게 아니라 네가 뭔가 알아서 자율적으로 한번 해봐. 조직의 형태는 다르죠. 등장 배경을 보면 사회가 정보사회가 되면서 사고의 유연성이 필요한 거예요. 등장 배경을 정보화 사회. 사고의 유연성. 유연성이라는 건 경직되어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딱딱하다라는 것이 아니라 고정관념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얼마든지 변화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요즘 광고 중에 그 광고나 보고 참 빵 터졌어요. 의리 광고. 의리 막 하는 거 있죠? 아메리카노 막 하는 거 있잖아요. 빵 터졌거든요. 창의성과 자율성이 보장되니까 그런 새로운 생각들, 아이디어들이 만들어져요. 내가 니네 낙서하는 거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합니다. 왜 좋아하냐면 니네 뭘 볼 수가 있어? 창의성.
물론 교과서에 낙서하면 점수는 까겠죠. <laughs> 딴짓하고잖아. 비공식적 자료를 보여주는 거죠, 나한테. 그래요, 안 그래요? 저 수업 시간에 딴짓했어요 라는 걸 보여주고 있죠. 그걸 또 수정 테이프로 열심히 지우는 애들. 그것도 티를 내는 거죠. 나 딴짓했는데 감추는 거예요. 그럴 필요 없어요. 그냥 낙서한 대로 그냥 그대로 둬. 낙서가 너무 창의성이 있고 그런 게 있으면 굳이 깎지는 않아요. 수업 내용도 잘 들었다라고 보고. 지금 사회가 그런 사회라는 거예요. 정보사회. 빠르게 변화하고 있고 최신 정보들이 등장하고 있는데 어떤 것 하나가 정답이다라고 얘기하기는 상당히 힘든 사회가 되고 있다. 그러니까 딱딱한 것보다는 좀 유연한 사고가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과학기술의 발달로 인해서 새로운 조직 형태의 출현이 가능하다. 자, 과학기술이 발달하니까 새로운 조직. 무슨 말이냐면 예전에는 꼭 한 공간에 모여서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일을 해야 되는데 굳이 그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요새 일할 때 어떻게 해? 화상으로 할 수 있죠. 나는 예전에 생각했던 게 학교라는 게 과연 미래 사회도 존재할까? 진지하게 고민해봤어요. 왜 그랬냐면 뭘 귀찮게 학교에 나와. 집에서 TV로 보면 되는데 모든 교육과정을. 실제로 그렇게 수업도 하고 있어요. 방송통신고, 뭐 방송통신중 이런 데서. 근데 나는 내 생각으로는 학교는 사라지지 않을 것 같아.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수업만 하는 게 아니라 학교에서 니들이 사회성을 길러주는 거야. 사회성. 사람들을 만나면서, 친구들을 만나면서, 집단 생활을 하면서, 교사와의 관계도 그렇고. 그래서 사라지지 않을 거야. 자, 탈관료제 특징, 거기 별표 하나 쳐봅시다. 먼저 특징을 보면 수평적 조직 체계다. 수평적이다. 그래서 의사결정이 분산되고 창의성 발휘를 한다. 의사결정 권한이 분산된다. 그래서 창의성을 발휘할 수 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연결돼 있어. 자, 봐봐. 야, 우리 오늘 수업 땡치고 지금 수업하지 말고 뭐 할까? 내가 니들한테 권한을 줘버리면 놀자. 그러면 뭐 하고 놀까? 니네가 나름 생각을 하게 되는 거야. 권한을 분산시켜주는 거야. 이해되죠? 관료제에서 벗어나는 조직 형태가 이런, 탈관료제 이런 특징이 있다는 거야. 또 하나는 유연한 조직 구조다. 유연한 조직 구조. 즉, 환경 변화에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다. 변화에 유연하게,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다. 조직의 형태가 따로 만들어져 있는 게 아니야. 지금 이제 뭐 세월호 관련해가지고 정부 비판하는 뭐 그런 기사들 같은 거 보면 도대체 정부 기관들이 한 게 뭐 있냐 뭐 이런 식으로 비판들을 하는데 그건 관료제의 본질적인 속성이 있는 거고, 조직의 형태를 좀 더 느슨하게 해놨을 때 변화, 뭔가 새로운 상황이 생기면 그게 맞춰가지고 바로 새로운 조직이 만들어져서 그 상황에 맞는 팀을 빨리 만들어버리는 거야. 빨리빨리 대응할 수 있게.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관료제는 미리 정해놓은 틀대로 가는 거야. 정해진 틀대로. 근데 탈관료제는 조직의 형태가 딱히 따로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갑자기 조직이 새로 만들어져서 이 새로운 변화에 대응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탈관료제는 이렇게도 할 수 있어. 쌤 잠깐 봐봐. 우리 3학년 교실에서 갑자기 불이 났다 치자. 그럼 니네 다 도망가라고 해야 되겠지. 그지? 근데 내가 인솔을 할 거야. 근데 남자애들 몇, 몇, 몇 달리기 잘하는 애들만 한 둘, 셋만, 야 우리 지금 학교 화재 알림이 역할을 하자. 물론 그러면 안 되겠지. 그냥 학생이니까 안 되겠지만 그런 식으로 갑자기 꾸려서 빠르게 전달하고 애들 대피시키고 그러면 빨리빨리 대응할 수 있잖아요. 정해진 게 없으니까. 그렇다고 아예 정해진 게 없는 거 아니야. 무슨 말이냐? 이렇게 하나의 조직을 구성할 수 있게끔 아이디어를 만들어내는 거지. 이해되죠? 아무튼 조직의 형태가 딱히 정형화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얼마든지 새롭게 변화할 수 있는 거야. 그 다음에 또 능력에 따른 보상입니다. 능력에 따른 보상. 관료제는 원래 연공서열이었지. 능력이 있든 없든 시간만 지나면 승진합니다. 그랬었죠? 근데 탈관료제는 뭘로 보상해준다는 거야? 능력제라는 거예요. 능력제. 그래서 그러면 연공서열을 무시한다는 거죠.